안녕하십니까. 타이베이 국립고궁박물원 제대로 알기 오늘 제삼 집입니다. 중국 마지막 왕조 청나라 황실에서 소장했던 옥기는 팔천 년 전 신석기 시대의 제기를 비롯하여 품계를 상징하는 물품, 장식품, 장신구 등등 매우 다양하며 현재 타이베이 국립고궁박물원에 소장되어 있는 옥기는 일만 삼천여 점입니다. 하지만 한 번에 전시되어 있는 옥기는 겨우 몇백 점에 불과하죠. 그런데 그 많은 옥기 중에서도 특히 대외적으로 많이 알려진 인기 유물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타이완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매우 인지도가 높은 취옥백채, 즉 옥배추와 육형석입니다. 박물관에서 가끔 옥배추가 어디에 전시되어 있느냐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국보 일 호 옥배추를 보기 위해서 고궁에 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옥배추가 도대체 왜 그렇게 유명할까요? 그리고 그것이 정말로 국보 일 호일까요? 늘 아주 많은 관람객들이 취옥백채가 있는 곳을 찾습니다. 길게 줄을 서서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취옥백채에 관한 이야기를 볼까요? 이건 금비가 황제와 결혼할 때 가지고 온 혼수 예물이었다 라는 말을 상당히 많이 듣게 됩니다. 하지만 궁중에 그런 기록이 없었으며 자금성 고궁박물원이 처음으로 대외 개방될 때에도 또 그 후에 박물원 소장품을 연구한 논문에서도 그렇게 정론을 내리지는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그건 혼수 예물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마도 보는 분들이 좀 더 감정을 주입하고 재밌게 관람할 수 있도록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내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옥이 보편적으로 중국 대륙에서 사랑을 받고 중요한 행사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어 온 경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비취라는 옥은 중국 청대, 특히 십팔 세기부터 대량 출현을 하였으며 중국의 성세였던 한나라, 당나라 등 시대에는 기본적으로 비취로 만든 장신구나 장식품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기자기하고 정교한 조각품들은 청대 때 매우 높은 발전과 번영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건 정치와 경제 등 방면에서 태평성대를 누리면서 문화예술 방면에 대해서 더 정교하면서도 더 특별한 것들을 추구하게 되면서 전대미문의 신기한 조각품들이 쏙쏙 출현하게 됩니다.
이중 취옥백채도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취옥백채는 이름 그대로 비취옥으로 만든 배추처럼 생긴 옥기이며 비취는 중국 대륙 서남지방의 윈난에서 미얀마 영내 산간 지역에 매장되어 있는 옥의 일종입니다. 비취라는 이름이 붙은 원인은 붉은색 부분을 비라 하고 푸른색 부분을 취라 불렀기에 비취라고 합니다. 취옥백채는 천구백이십사 년 청대 마지막 황제 아신젤로 푸이가 자금성에서 나간 후 당시 각 궁전의 물건들을 정리할 때 자금성 영화궁에 진열되어 있었었는데 원래는 해당화 모양의 작은 칠보 분재에 붉은 산호 영지버섯 모양 받침대에 꽂혀져 있었던 것을 지금은 비스듬히 눕힌 나무 받침대에 얹혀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나무 받침대는 타이완에 와서 전시를 위하여 나중에 제작한 것입니다. 취옥백채가 왜 그렇게 유명한지 아무래도 첫눈에 누구든 배추라고 인식할 수 있으며 또한 이것은 비취로 만든 보석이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배추 위에는 두 마리의 곤충이 있습니다. 메뚜기의 일종인 여치와 귀뚜라미가 있는데 둘 다 다자다손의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게다가 배추에 이러한 곤충들이 있어서 생동감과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듯한 재미를 더해줍니다. 비취는 보통 초록과 흰색을 많이 볼 수 있으며 갈색에 가까운 붉은색도 있는데요. 취옥백채는 초록과 흰색이 나누어져 마치 실제의 배추처럼 보입니다. 배추 줄기가 뚜렷이 보이고 약간의 적색, 보라색의 반투명한 느낌의 색깔도 어렴풋이 보입니다. 매우 자연스러운 모양이어서 그 기교가 대단하고 감탄을 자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취옥백채 옆에 전시되어 있는 육형석은 보통 동파육 또는 삼겹살이라고도 불립니다. 정말 돼지고기 삼겹살처럼 생겼고 먹음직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그런 애칭이 붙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평소에 접할 수 있는 흔한 것을 옥돌로 생생하게 재현하였기 때문에 누구든 알아보고 좋아해 할 수 있는 것이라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는 유물이 되었다고 봅니다. 타이베이 국립고궁박물원 제대로 알기 오늘 제삼 집 취옥 백채와 육형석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